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1차전 경기 삼성 라이온즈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6리 21개의 홈런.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김인태가 잡았습니다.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리 15개의 홈런 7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받아쳤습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다음 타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리 14개의 홈런 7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지금.
3구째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1루까지. 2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리 22개의 홈런 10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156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빠지면서 볼넷이네요. 선두타자이기 때문에 이건 조금 크게 느껴지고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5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7리 14개의 홈런 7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안재석 선수입니다. 초구 번트됩니다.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3루 2루. 타석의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10개의 홈런 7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두산 베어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추가 득점 찬스의 두산 베어스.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2구는 빠졌습니다. 1-1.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5구째. 결국 볼넷. 자, 이렇게 되면 두산 베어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5리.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2대0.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변화구의 헛스윙 2-2입니다. 5구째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결정구로 약간 높은 볼을 선택을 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었습니다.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 좌측! 좌측에 안타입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타석에는 박건우 선수입니다.
지금 만루 상황에 팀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3번과 4번으로의 연결입니다.
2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1-1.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헛스윙입니다. 1-2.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2. 안타합니다.
이번 이닝 상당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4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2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타격! 3구 파울입니다. 이번 이닝 넉점 실점한 배영수 선수입니다. 1-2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빼봅니다. 2-2. 2-2. 5구를 때립니다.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22개의 홈런 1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때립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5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리 24개의 홈런 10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160km 빠른 공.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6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6리 13개의 홈런 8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윙 삼진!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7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7리 13개의 홈런 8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4대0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안재석 선수입니다. 초구는 몸쪽. 2구 타격. 중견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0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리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스플리터가 들어왔습니다.
2구 낮았습니다. 160km 빠른 공.
자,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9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리. 변화구의 헛스윙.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몸쪽 맞았어요. 몸에 맞은 공으로 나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에 맞았습니다. 원볼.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1-1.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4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1루수 정면! 공 놓쳤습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실책으로 한 점을 허용하게 됐습니다. 점수는 4대1. 만루 위기를 맞는 두산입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4번 타자 만루 홈런 이대호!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타석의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1루 땅볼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잡겠다는 신호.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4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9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번트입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2루 주자를 불러들이면 다시 동점이 되는 상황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투구수가 현재까지 45개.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156km 빠른 공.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2-2입니다. 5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3루가 되었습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타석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3루. 3구 빠집니다. 1-2. 빠졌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째. 낮게 들어오는데요. 풀카운트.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풀카운트 승부. 잡아당겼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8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김인태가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진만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 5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굴러갔는데요. 타자 주자 1루까지! 타자 주자 1루에서 세이프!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볼넷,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난 바 있습니다. 1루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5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160km 빠른 공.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파울입니다. 4구째 1-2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빼봅니다. 2-2. 5구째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65구째 던집니다. 6구 스윙 삼진아웃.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안재석 선수입니다. 2구 바깥쪽 2볼 3구 기다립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두산 베어스가 역전을 시킵니다. 점수는 6대5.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아웃! 1루에서 아웃! 스코어는 6대5, 한 점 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박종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김인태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1루 쪽 파울입니다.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4구를 때립니다. 좌익수 김인태가 잡겠다는 시도. 김인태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느린 변화구인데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타구가 힘이 없었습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만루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유격 정면! 유격수! 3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1루수 땅볼입니다. 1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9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스윙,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안타가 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스윙. 2구 바깥쪽 볼카운트 1-1. 2루 견제. 투아웃의 주자는 2루. 3구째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5구째 5구를 때렸습니다. 중견수 최형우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밀어냈습니다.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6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아웃, 투아웃. 다음 타자는 이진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정수빈이 잡겠다는 신호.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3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를 때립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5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160km 빠른 공.
지금 저 높이의 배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배터리는 저 코스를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박성민 선수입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 박진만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맞겠습니다. 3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3루수 정면 1루로 3아웃. 스코어는 6대5 한 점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강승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6리. 왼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솔로포!
오늘 두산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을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7대5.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권오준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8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1-2. 몸쪽 빠졌습니다. 2-2입니다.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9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150km 빠른 공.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센터 쪽으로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두산 베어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두산 베어스. 타석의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두산 베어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볼카운트 1-1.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2-2에서 스윙! 삼진아웃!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잔루는 3루 1루. 스코어는 8대5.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7리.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우측! 우측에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8대6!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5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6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대타 김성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대타 김지찬 선수입니다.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투수 정면 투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8대7 한 점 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엘비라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54km 빠른 공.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 때립니다. 4구 파울이 되면서 2-2입니다. 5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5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강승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루 쪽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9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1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안경현 선수입니다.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립니다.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